자, 천이백팔십삼 번 봅시다. 천이백팔십삼 번. 함수 y는 x분의 a가 영이 아니에요. 반비례 함수가 성립되는 거죠. 그래프에 대한 설명. 야, 이거 무슨 그래프예요? 반비례죠? 아, 원점을 지나지 않아요. 근데 어떻게? 원점의 대칭이 쌍곡선이에요. 축과 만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이런 것도 확 나와야지. A가 양수면 일, 삼, 사분면을 지나요. A가 음수면 이, 사, 사분면을 지나요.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축과 멀어져요. A의 절대값이 작을수록 축과 가까워져요. 그거 외우는 거야? 아니야. 이 그래프 보면 탁탁탁탁 생각나야 되는 거야. 볼까요? 기역. A, 일을 지난다. 너 보면 알죠? y에다가 A 넣어봐. x에다가 얼마 넣어? 일 넣어봐. 그럼 A하고 해봐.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럼 이 점 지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죠? 또는 이거 두 개 곱했을 때 얘 나오면 맞는 거지. 이해 가요? 어, 그러면 기역은 맞네요. 기역은 맞네요. 니은 A의 절대값이 축과 가까워진다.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축과 어떻게 돼요?
멀어져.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축과 멀어지죠. 니은 땡이죠. A가 양수면 제일, 삼, 사분면을 지난다. 생각을 해봐요. A가 양수면 X하고 Y는 부호가 같죠? 부호가 같은 사분면이 몇, 몇 사분면이야? 일, 삼, 사분면이죠. 맞잖아. 맞는 말이죠. A가 음수면 A가 음수이고 X가 영보다 작을 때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증가한다. 굉장히 복잡한 것 같지만 이 복잡한 식을 뭐하자? 그려봐봐. A가 음수라 그랬으니까 어떻게 그리면 돼? 몇 사분면 지나는 쌍곡선? 이, 사, 사분면 지나는 쌍곡선. 맞아요? 그 중에 X가 영보다 작다 그랬지? 그럼 X가 영보다 작다. 우리 X축은 내가 그때 얘기했어요. X축은 좌우를 결정해. 위아래를 결정해.
좌우.
좌우를 결정해. 그러면 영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원점보다 작은 거니까 아래로 가야 돼? 아니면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
왼쪽으로 가야지 X축인데. 맞아 안 맞아? 그럼 어디만 보자? 여기만 보자. 그럼 이 그래프 보자 말자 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얘는 보지 말자. 얘만 봐라 이거야. 얘만. 그 얘만 보고 X값 증가량에 따른 Y값 증가량을 갖다 체크하고 싶어. 그래프에 뭘 읽어라? 방향을 읽어라. 그래프의 방향을 읽을 때 뭘 봐라? 오른쪽 끝을 봐라. 오른쪽 끝을 딱 보니까 우상향이다 우하향이다? 우상향이다. X값 증가할 때 Y값 어떻게 된다? 증가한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다음 몇 번? 기역, 디귿, 리을.